민선 8기 들어와서 첨단 산업을 하시는 분들이 대구로 온 게 지금 40 몇 개 기업 되죠?
48개소입니다. 예.
48개 기업. 아진 지금 카인텍이 49번째입니다. 그만큼 그 대구가 섬유도시에서 미래 신산업 도시로 전환한 지가 2년 반이 좀 넘었는데 이제 49번째 우리 아진카인텍이 대구로 왔습니다. 본사가 대구로 오게 되면 앞으로 수성 알파시티를 중심으로 거기는 판교에 버금가는 디지털 도시로 변모하게 됩니다. 그거는 과학 기술부에서 장관하고 우리가 MOU까지 체결을 해놨기 때문에 곧 아마 수성 알파시티는 첨단 산업도시, 디지털 도시로 협약을 맺게 됩니다. 아진카인텍이 대구로 오셔가지고 앞으로 대구는 TK 신공항을 중심으로 세계로 가는 항로가 다 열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항공 화물로 수출하는 길도 우리나라 항공 화물의 98.2%가 인천공항을 통해서 해외로 나갑니다. 그렇지만은 특히 신공항이 생기게 되면 인천공항까지 가는 번거로움이 없어지기 때문에 대구로 첨단 산업들이 지금 다 오고 있습니다. 아진카인텍이 대구로 와서 앞으로 1조 원의 매출액을 올리는 그런 기업으로, 그걸 무슨 기업이라고 하지? 1조 기업이? 아니, 1조가 유니콘이지. 유니콘 기업이라는 게 1조지. 유니콘 기업으로 조속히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대구시가 정책적 지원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이 이래 믿고 해주시는 만큼 시장님 명성에 걸맞는 대구 랜드마크 건물을 만들겠습니다.
지금 그게 아니고 우리 공무원들이 다 지금 하고 있어요. 나는 그냥 <laughs> 지휘만 하는 거예요. 2년 반 동안 대구시 공무원들이 얼마나 달라졌는가 하면, 원래 대구시에서 1년에 2, 3급 승진을 2명에서 3명 합니다. 공무원 승진을. 원래 그래요. 1년에 2, 3명만 2, 3급 승진을 하는데 2년 반 동안 승진한 게 지금 40명이 넘었습니다.
공무원 국장 연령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우리 대구시는 전국 지자체에서 40대 초반국장이 있는 데는 대구시밖에 없습니다. 국장이 지금 50대 넘어가도 지금 대구시는 좀 시니어 국장이 돼 있어요. 대구시 국장의 주류가 지금 40대입니다. 그만큼 젊은 도시가 됐고 또 그 사람들이 기업에 갑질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나서주기 때문에 저희들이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가서 제가 없더라도. <laughs> 그래서 정말 제가 재임 중에 우리 대구시가 획기적으로 바뀌는 건 공무원이 절대 기업한테 갑질하지 않는다. 원스톱 투자센터를 만들어서 투자 의향만 제출하면 모든 게 두 달 내에 끝난다. 인허가도 대행을 우리 공무원들이 대행해 줍니다. 공장 하나 지으려면요, 주차장법, 뭐 건축법, 뭐 온갖 거 다 필요하죠. 서류 들고 그 기업이 뛰댕기잖아요. 근데 대구시는 그래 안 해요. 내부에서 결재를 해가지고 바로 신속하게 처리합니다. 재작년인가? 그 LNF 공장 설립 들어왔는데 보통 그게 정상적으로 하면 1년 반, 1년 이상 걸리는데 그 2개월 만에 했어요. 공장 설립하고 투자 생각하고 그 공장 짓고 다 하려면 몇 년 걸리는데 LNF는 10개월 만에 싹 다 지었어요. 아마 상공회의소가 서울에서 선정하는 가장 투자하기 좋은 지역이 대구시입니다. 그건 최태원이가 한 이야기고. 그러니까 그만큼 대구시 행정이 뒷받침해 주는 게 달라졌다. 그리고 대구시가 그렇게 시스템이 돼 있다. 그러니까 걱정 말고 와서 빠른 시일 내에 유니콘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열심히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